3쿼터 시작합니다.
4쿼터, 4쿼터.
4쿼터 정정합니다. 아. 오, 재하 지휘하는 거 너무 좋아. 오!
아니, 정환이가 위치가 되게 좋다.
역시 형주가 있으니까 다른 건가? 야, 중계하자.
어? 한 번 이렇게 하는 거야?
어림없는 똥볼.
어,
근데 이런 롱볼이 은근히 수비한테 좀 위협적인 경우가 있긴 한 것 같아요.
힘들어.
그쵸?
힘들어.
특히 세컨 볼에서 따일까봐.
응.
아, 이거 안타까운.
아, 힘들면 힘들면 나와.
아, 신우 부상 아웃. 신우 괜찮아?
괜찮아?
오늘은 쉬어야 될 것 같아.
어, 뭐가 미안해. 아픈 건데.
아, 이런 것도 마지막에 다쳐야 돼.
<laughs> 너 억울해? 어, 그래?
아니, 그러니까 아쉽잖아.
신우야, 신발끈 풀어. 파스하고.
이거 심한 것 같은 것 같은데.
아, 근데 혼자 공이 내 근처에 있지도 않아. 야, 이렇게.
아, 너무 근데 아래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스텝을 잘못 밟았어.
모르겠어.
오!
우와.
잘 쳤다. 오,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좋다. 형주! 이 마지막 패스가 계속 아쉬운데 이게 사실 움직이는 사람도 문제가 있죠.
사실,
밖에 너무 어려운 데를 자꾸 뛰고만 있으니까.
근데 이거 어렵긴 해.
그냥 뛰는 사람이 진짜 어려워. 진짜 빠르게 확 뛰거나 아니면 그냥 cutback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다들 그냥 어중간하게 수비 달고 뛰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laughs> 서로 믿음이 없어가지고
아, 은우 여기서 성격 나오죠.
이거 해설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마무리했다가 너 이상하게 나왔어.
남을 쉽게 못 믿는 은우.
어?
재현! 재현인가?
와서.
야, 형주가 중앙에서 좀 말해줘!
너무해도 셋째.
아니, 경환이는 노란색 조끼를 입고 있는 거야? 저 심판이야?
어, 그러네.
아닌가? 경환이 노란색이지?
아, 이게 안에 옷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것 같은데?
우리랑 똑같은 거잖아.
아, 진짜.
근데 좀 달라 보여.
이 영상으로 보면 진짜.
근데 나도 노란색으로 보여.
그러네. 진짜 달라 보인다.
음. 심판이네.
야, 잠깐만, 다른 조끼가 많네.
아, 그래?
테두리가 다르잖아.
어, 그러네? 뭐 혼자 저만 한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재하도 다른데? 아, 애초에 여러 세트인가 보다.
아, 똑같은 게 아니야?
아니, 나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내 조끼 어디 갔지?
여기 하나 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이고, 용식이 거 아니야?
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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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그러니까 진짜. 어? 우리 같이 우하기로 했잖아.
응.
용식과 은우 축구 실력 비교를 해보자면 어떻습니까?
용식이가 잘했지.
아니야, 옛날에 개 잘하지 않았어?
어우.
그 수비 진짜 다 막았었던 것 같아. 성찬이랑 같이.
성찬이는 상관없지.
그냥 아, 용식이 천천히 가야 되는데 여기서 아, 나이스.
너무 천천히 가는데? 아이,
방금은 근데 너무 느리지 않았어?
거의 소처럼 가네.
<laughs>
아, 이거 다 나오지? 큰일 났다.
아, 괜찮았어. 마무리 괜찮았어.
오,
우리가 이번 쿼터가 목표가 두 가지인데
오, 나이스 패스.
좋아, 좋아.
이번 쿼터 목표 하나가 지공을 좀 해보는 거랑 중거리 슛을 때리는 건데 지금 <laughs> 아, 이거 애매한데 이 목표 달성했다고 보기.
오, 둘 다 했네, 지금. <laughs>
경환 나이스 슛! 아, 이거 진짜 나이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죠? 자, 6분 됐습니다!
6분 됐다고 한 거 아니야, 지금? 6분?
몇 번이냐고 물어봤어, 키퍼.
다음 키퍼가 누구야?
이번에 원래 신우랑 영찬이가 하기로 했어.
아, 그러니까 영찬이 다음에. 영찬이가 몇 번이야?
오,
내가 한 번도 안 하긴 했거든. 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오, 나이스!
뻥! 오.
몇 분 됐는데?
6분 넘었어.
한 7분 되면 바꾸면 될 것 같은데.
아, 경환이 오늘 해트트릭이죠?
아, 벌써?
좋아요, 진짜.
경환 해트트릭이지. 경환아, 여기 봐줘!
아,
야, 아.
힘들어? 네.
재현아, 수고했어.
어, 이거. 왼쪽이야? 어, 이쪽이랑 여기가 좀. 어, 나이스.
우리가 지공을 하기 힘드네. 수비가 두 명이 박혀 있으니까 뭔가 이 하프라인 넘어서면은 패스를 돌리기가 너무 힘들어. 이렇게 수비가 한 명이 올라오면은 그때부터는. 아, 잘한다. 아, 패스 진짜 좋았다 이번에. 와, 진짜 좋았다. 갑자기 스타디움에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차리고 나이스.
4분! 나 막으려고 하는 거 아니고 핸드폰.
오케이.
혹시 나만 피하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아, 그럼. 아, 좀 많이 오네. 맞았어?
재현아, 일로 와. 여기.
조금만 넣어주라.
어?
아, 이제 지금부터 3분이 진짜 힘들지. 그렇지 않냐? 한 이쯤 되면 이제 솔직히 말하기 싫고 뛰기 싫고 사실 공 좀 안 오면 좋겠고 <laughs> 특히 누가 중간시켜서 공 좀 다른 경기장 나갔으면 좋겠고 다들 공감하는.
아, 맞아.
아, 좋았다.
어, 까비. <laughs> 영식이 은우 제스처. 아, 짱.
라스트 2분! 미끄러졌어? 2분! 끊을까?
몰라. 아이씨, 아, 바로 하는 것 같은데?
응. 오, 꽤 많이 온다. 경기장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아요? 아, 상대팀 매너가 너무 좋죠?
나이스. 나이스. 추워.
밟혔어? 아니, 삐끗했어?
아니, 혼자 뛰어.
아예 착지할 때 접질리면서 내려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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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맞아. 저 틀려. 잘못 뛰어가지고. 그래서 이쪽, 자주, 왼쪽인 것 같아, 항상 대부분. 어.
나도 그래.
아, 그래?
어, 어. 와, 지리는 탈압박. 하지만
어, 나이스 패스.
우식의 탄식.
<laughs> 오, 너무 좋다.
여기까지 할게요!